네, 우도를 그려보겠습니다. 지금은 하늘을 표현하는 중이고요. 이렇게 물감을 조금씩 조금씩 짜서 이렇게 붓에 묻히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큰 포스에 직접 물감을 묻혀서 이렇게 칠하시면 더 좋습니다. 큰 그림을 그릴 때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물감을 조금 많이 쓰는 듯 하죠. 이렇게 흰색은 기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넉넉하게 사용하겠습니다. 네, 우도의 멋진 하늘과 또 시원한 바다 풍경과 바다 내음을 전달하고자 이렇게 그림을 시작했습니다. 넓은 하늘에 넓은 바다가 탁 트인 시원함을 주는 듯해요. 그래서 하늘은 흰색과 터크와이즈 로즈핑크를 이용해서 골고루 펴바른다기보단 약간 두툼하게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찍듯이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골고루 물감을 아주 곱게 펴바르는 느낌보다는 약간 부드러운 붓으로 찍기 기법을 이용해서 살짝 질감을 표현합니다. 저는 30호를 그리고 있지만 30호 그리면 조금 큰 붓을 이용하면 좋겠지만 저는 화홍의 848 14호 정도 이용을 해서 붓의 질감을 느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해봅니다. 흰색과 터커와이즈 로즈핑크를 이용합니다.
하늘빛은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또 바다 풍경을 표현하기 위해서 블루톤에 어두운 블루 쪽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물감을 여기도 캔버스에 직접 짜서 적당히 물감들이 섞이면서 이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조금 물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펴바르는 듯 하게 하지만 물감이 양이 많으면 이렇게 약간 찍기 기법으로도 또 표현하는 방법이 좋더라고요. 이 바닷빛이 깊으면 깊을수록 어둡잖아요. 그래서 이 검정에 가까운 블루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그림을 전에 다른 걸 그리려고 하다가 놔둔 그림이기 때문에 유화의 매력은 제가 다시 마르면 덧칠하고 덧칠하고 바꿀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캔버스를 활용을 해서 전에 그렸던 거지만 그 위에 아예 완전히 다른 그림을 올리는 중입니다. 네, 유화의 매력이니까 이렇게 가끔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물감 그리던 거를 엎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깊은 바다 색깔과 잘 어우러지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붓질의 질감을 잘 활용을 하셔서 이 붓질이 여러 번 됐을 때 느껴지는 그런 질감들을 잘 활용을 하시면 더 좋을 듯 해요.
이렇게 해서 적당히 물감이 이 캔버스 위에서 섞어지면서 색채가 나오기도 하고요. 꼭 팔레트 위에서만 물감을 섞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활용도 해보시면 좋습니다. 이제 우도의 상징적인 또 이 산책로가 또 있죠. 등대가 있는 섬은 아닌 것 같죠. 산책로가 있습니다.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네. 그래서 이 산책로에 올라가면 우도를 한눈에 시원하게 볼 수 있죠. 우도는 땅콩으로 유명한 것 같아요. 땅콩 막걸리랑 땅콩 아이스크림이 대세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가셔서 꼭 맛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이제 섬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질감을 제일 거칠게 표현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여기는 나무도 좀 있고 풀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거칠게 두툼하게 표현을 하면 좋겠습니다. 검정과 burnt umber, burnt sienna 색상을 이용해서 조금 검게 올라가고요. 올리브 그린을 이용해서 초록빛도 내봅니다. 색채를 다양하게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구도를 이렇게 잡고요. 거친 것을 많이 표현하기 때문에 나이프를 많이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늘은 이 질감을 표현하는데 약간 느낌을 느껴보시라고 이렇게 질감을 조금 있게 표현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도를 그렸습니다. 이쪽은 하늘과 바다, 제주 바다가 펼쳐지고요. 이게 우도가 있습니다. 우도에 등대가 여기쯤 있을 거고요. 여기서 앞에서 바라보는 우도의 모습이 그려질 겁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